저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.
길을 잃으셨나요?
아, 네.
저쪽으로 가시면 원하는 길이 나올 겁니다.
아, 그런가요?
힘들어 보이는데 잠시 앉아 쉬시죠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책을 읽고 계셨네요.
네, 유명해질 책이라 미리 읽고 있었어요.
책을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. 저도 책 좋아해서 꿈이 작가였거든요.
지금은 포기했나요?
아니요, 지금 포기한 건 아닌데. 내 돈이 좀 많이 필요해서요.
영범 씨,
네!
와좀 쉬다 해.
네, 이것만 하고 가겠습니다.
빨리야, 빨리야. 아, 난 전마만 보면은 안쓰러워 죽겠어, 정말.
왜? 무슨 일 있어?
아니 뭐야, 너 몰랐어? 쟤 저 자기 아버지 병원비 번다고 이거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.
아이고, 딱히 어째?
아, 그러니까 말이야, 이제 때려 놓치는 바람에 안타깝게 됐지.
아이고.
아이, 범씨, 밥 먹으러 안 가?
아, 네, 저 메일 하나 보내야 될 게 있어서요. 먼저들 가 계세요.
아니 뭐 무슨 메일? 어? 러브레터야?
아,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책을 한 권 썼는데 아직 출판사를 못 찾아서요.
아, 잇몸 맨날 뭐 끄적이던 거 그거야?
에, 아이 난 또 뭘 또 그렇게 열심히 붙들고 있나 했지.
먼저들 가 계세요. 제가 곧 있으면 따라가겠습니다.
그래, 그렇게 해.
그래요.
예.
왜 포기 안 하셨죠?
아버지 마지막 유언이셨거든요. 꼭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라는.
뿌듯하시겠네요.
그러시겠죠?
애인은 있으신가요?
아, 저한테는 아내가 있어요. 제 삶의 이유이자 없어서는 안 돼.
책 진짜 재밌다. 출판해도 되겠는데?
아, 진짜? 아, 정말 고마워. 아, 근데 출판사가 아직 안 정해져서 좀 걱정이네.
음, 다 잘 될 거야. 걱정하지 마.
그렇겠지?
음. 근데 오빠, 이번 주말에 등산하러 갈래?
아, 그놈의 산. 난 바다가 좋은데 산이 그렇게 좋아?
아니, 같이 안 간지 너무 오래됐잖아. 그리고 오빠는 나 없으면 가지도 않고. 내가 끌고 가야지.
너 없으면 끝까지 못 올라갈걸.
<laughs> 뭐래. 아무튼, 이번 주말에 가야 된다.
알겠어.
야, 인범 씨, 에, 잠깐 와봐요.
네? 네?
야, 조심해!
어, 인범 씨, 괜찮아? 야, 이씨, 너 정신 안 차려!
아유, 괜찮아요. 뭐 조금 놀랬을 뿐이에요.
아이씨, 괜찮기는? 너 방금 죽을 뻔했어. 어?
아, 뭐 괜찮아요. 뭐 보험금도 들어나서
보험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거다 죽으면 무슨 소리냐 그게.
와이프가 알아서 잘 쓰겠죠 뭐.
아이고야. 어? 네 와이프는 좋겠다. 어? 좋겠어.
잠시만요. 네, 여보세요?
어? 인범 씨, 어, 왜 그래?
사고가 나서 수술해야 된다는데 그놈의 책 쓴다고 돈을 다 써버렸지 뭐예요. 아버지도 그렇게 보냈는데 아내까지는 또 그렇게 이룰 순 없었어요.
그래서 어떻게 하셨나요?
아내는 산을 좋아했어요. 아내 없이 처음 올라가 본 산이었는데 매일 같이 오르던 산도 혼자 올라가다 보니까 많이 힘들더라고요.
전 진짜 많이 노력했다고 생각했는데.
노력에 비해 결과가 잘 나온 것 같나요?
그쵸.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에는 쉽지 않죠.
윤범 씨 나이가 어떻게 되죠?
제가 올해 스물... 근데 어떻게 제 이름을...
이제 가실까요? 네, 가시죠.